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야, 너도 석이처럼 될 수 있어. 알겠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석이에요. 이번 영상은 3대3 랭크전 선행학습 1탄을 이은 2탄 트리오 맵을 준비해봤는데요. 근데 이번 트리오 맵은 꿀팁이라기보다는 위폭 위주로만 올렸고요. 근데 딱히 트리오는 막 되게 꿀팁이 없어요. 그냥 위폭 자체가 꿀팁이긴 한데 따로 뭐 월 샷이 좀 심하게 있다거나 그런 거 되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위폭 위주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보통 레드팀 입장에서 한번 서보겠습니다. 레드팀 한번 서볼게요. 이렇게 숏 앞에 있는 친구들은 보통 A 보고 받은 사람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까죠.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정면 스나가 잘 보기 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이거는 구조가 신기한 게 이게 살짝 대각선으로 벽이 움푹 움푹 파여져 있어요. 근데 그걸 거기로 튕겨내는 폭인데 여기 검은색 천장 부분에다가 폭 에임을 대시고 가시면 이렇게 통 튕겨서 나갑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통 튕겨서 나갑니다. 그래서 바로 숏앞에서 딱 터지는 폭. 이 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여러가지 폭이 있는데 일단은 레드팀이 이제 블루 진영에서 이제 블루팀이 개구 boosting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째고 있는 경우 좀 있거든요. 그럴 때 쓰는 폭인데 벽에 붙으셔서 무늬 보이시죠? 무늬 상단에 대시고 폭을 까시면은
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개구 앞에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두 번째 폭입니다. 네. 세 번째 폭. 레드팀이 뚫었어요. 대문을 뚫었어요. 대문을 뚫어가지고 이제 뭐 요런 낚시들 이제 여기 머리 낚시라고 부르거든요. 머리 낚시 하나, 머리 하나, 머리 낚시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머리에서 정면 클리어를 한 명이 정면에서 째고 있고 스나가 이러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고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정면 스나 하나 이렇게 있고, 중길에서 숏을 이렇게 보고 있는 스나 하나, 그 다음에 중통이랑 중길에서 보고 있는 사람 하나, 이런 식으로 있고요. 각종 요런 폭들이 있는데 일단 여기 머리 하나 세워놓고, 그다음에 머리 낚시할게요. 어우씨, 여기 세워놓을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 머리 낚시폭입니다. 머리 낚시폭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워요. 박스에서 기대신 다음에 위쪽 상단 지붕에다가 끄트머리 올려서 그냥 까시면 됩니다.
S2 홍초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즐겨찾기는요?
올리셔서 지붕 끝에 에임 대시고 폭 까주시면 됩니다. 탕. 이게 첫 번째 머리 낚시폭. 두 번째 폭도 동일한 위치에서 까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이 아니라 중간에다가 까시면은 튕겨서 나와서, 이건 달려가면서 까셔야 돼요. 달려가면서 까시면은 머리랑 이제 머리 설대까지 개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중앙에 지붕선에 대고 벽에 딱 붙여주시면 탕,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폭은 이제 요 설대 안으로 넣는 폭인데요. 아, 몇 번째 폭이야? 다섯 번째 폭인가? 일단, 저 금붕어여가지고 잘못. 폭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여기서 이렇게 딱 서서 보면은 중앙에 여기 요거랑 요거 사이 중앙에 M을 대시고 D랑 W를 누르면서 달려가시면서 까시면 됩니다. 그러면 쏙 이렇게 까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통폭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여긴데 이번엔 여기 끝에 조준하시고 달려가면서 까시면 됩니다. 탕. 그리고 일곱 번째 폭은 여기 이제 숏 중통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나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블루팀들이. 그런 사람들은 여기 중앙에서 이렇게 쭉 와서 한 요쯤에서 달려가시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 안이랑 요 바깥에 있는 거 다 죽거든요. 일단 레드팀이 블루 포지에 있을 때 위폭 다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블루팀들이 레드팀이 올 때 잡는 폭 알려드릴게요. 일단 레드팀이 오면서 대문 딱 들어왔을 때 이 부분과 그 다음에 개구에 왔을 때 하나, 그 다음에 삼거리에 하나, 그 다음에 삼거리 앞에 좀 전진 왔을 때 하나. 일단 대문폭. 대문폭 같은 게 되게 쉬워요. 정면스나 뭐 이렇게 정면스나 여기서 보시다가 나오셔서 그냥 달려가면서 그냥 까시면 됩니다. 쏙 들어가요. 이거 되게 쉬운 폭이고, 두 번째 폭. 두 번째 폭 같은 경우는 개구폭이죠. 개구폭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에 쓰신 다음에 이 구름 보이십니까? 요만큼 움푹 파여지는 구름. 여기다 중앙에 대시고 까시면은 쏙 들어가요. 이거 개구폭. 그 다음에 삼거리 멸망폭. 삼거리 멸망폭은 이렇게 막 열심히 정면 싸움 하시다가 우리 팀이 죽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나무선 있죠? 여기 딱 일직선으로 되게끔 서서 달려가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컷. 그리고 우리 팀이 좀 잡힌 지 오래됐다. 벌써 한 요쯤 왔겠다 싶을 때 까는 폭이, 여기서 달려가시지 마시고 똑같이 그냥 제자리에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제자리에서 달려가시지 마시고 던져주시면 됩니다. 오, 이거 NG, 수완의 NG다.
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요렇게 까시면 되고, 네, 레드팀 폭은 이게 끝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위치 브리핑 하는 거 좀 알려드리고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기 레드팀 기지거든요. 레드팀 완배, 레드팀 완배 옆길, 여기가 옆길입니다. 옆길, 여기가 대문, 여기가 아웃코스, 여기가 인코스고요. 여기가 개구, 그 다음에 여기가 개구 낚시, 여기 삼거리, 그 다음에 여기가 머리 낚시, 그 다음에 여기가 삼거리 낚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A 보고랑 똑같아요. 여기 머리, 매박, 숏, 여기 숏 전진, 여기 숏, 그 다음에 여기가 중통, 여기 중통이고 여기가 중길이에요. 여기가 설대. 여기까지 3대3 영토전, 아, 영토전이 아니라 랭크전, 3대3 랭크전 선행학습 2탄 트리오 편이었습니다. 카트.